수능이 다가와 성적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하루에 4시간 정도밖에 못 자는데 참 걱정이다 라면서 사연 시작하신 분입니다. 피로가 많이 쌓이고 면역력도 요즘 들어 부쩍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눈이 많이 간지럽고 눈곱이 많이 나옵니다. 최근 들어 걸린 병이라고 코감기밖에 없는데 비중격 만곡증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혹시 이렇게 눈이 간지럽고 눈곱이 많이 끼고 눈이 불편한 게 비중격 만곡증과 관련이 있는 걸까요?
관련이 없고요.
<laughs> 없습니까? 다행이네요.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50% 이상이 비중격 만곡이 있어요.
그래요? 그렇게 많은 포션이요?
이게 다 조사를 해보면 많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데 우리 비염 환자가 우리나라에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비염을 치료하러 가면 비중격 만곡이 있다고 그걸 수술하자고 하는 이비인후과 병원들이 많아요. 그게 해결이 돼야 비염이 좋아진다고.
네.
근데 그렇게 수술하고 나서 비염은 그대로인 사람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잠깐, 이거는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뭐 그게 좋아지는 경우도 있죠.
있죠.
딱 막아주시네요.
많죠.
<laughs> 진짜 미디어 담당 비서 맞습니다.
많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수술했는데 별 차이 없다는 사람이 많은데 이건 사실은 너무 많은 질병이에요.
<laughs> 네.
비중격 만곡은.
만곡증. 네.
근데 그걸 교정하고 나서 뭐 비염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이분은 지금 눈곱이 끼는 거는 그냥 유행성 결막염이나 이런 기본적으로 눈곱 많이 끼는 눈병 있잖아요.
네.
그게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기가 걸리면서 그게 있는 상태고 그거를 이제 만곡증하고 막 결부를 시켜가지고 이게 관계가 있나 보신 건데 전혀 관계가 없고요.
네.
아마 그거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없어졌을 거예요. 이제 우리가 사연 지금 얘기하는 시점에서는 눈곱이 안 꼈을 거예요. 예, 이제 없어졌을 것 같습니다.
다 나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이렇게 간지러우면 자꾸 자기도 모르게 더러운 손으로 비비게 되니까 나으려고 하다가 또 다시 결막염 도지고 나으려고 하다가 도지고 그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손 깨끗하게 씻으시고요. 잠도 다 4시간이면 너무 쬐끔 자는 거 아닌가 몰라.
네, 제가 이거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4시간 정도 자고 하시면 그 다음에 뇌 활동이 떨어지고요.
면역력도 있는데.
기억력도 떨어집니다. 잠자는 시간 늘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수능을 잘 보시기 위해서 더 주무셔야 됩니다. 우리 학생님.
그런데 이분이 조동찬 의학 전문 기자처럼 되는 게 꿈이래요. 자연계 학생인데 기자를 꿈꾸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생각하십시오.
<laughs> 왜 그래? <laughs> 그런 표정으로 다시 생각하라고 하면은 이건 어떡해. 너무 미안한 거잖아요.
아니, 좋기도 한데 힘들 때가 워낙 많아서 굳이 뭐 <laughs> 아닙니다. 저는 응원하고요. 그 다음에 예.
마치 그런 것 같다. 야, 결혼 안 한 사람이 야, 결혼하지 마, 결혼하지 마라고 결혼 유부남 유부녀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어떤 이제 뭐 직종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 학생 때는 나는 어떤 분야를 충분히 공부하고 싶다. 그 시절에는 그런 목표가 더 맞는 것 같아요. 나는 무엇이 되겠다보다 일단 무엇이 되는 건 어쨌든 나중에 또 한 100만 번쯤 바뀌실 거거든요. 어떤 게 되고 싶으신 거는.
네.
근데 이제 대학에 가시면 여러 분야를 접해보다가 아, 나 이거 관심 있는데 관심 있는 분야를 아니 난 모르겠어. 이게 돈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취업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아니 난 모르겠어. 일단 공부해 볼 테야 하면서 충분히 그냥 막 확 그냥 막 그냥 공부하시는 그런 목표를 좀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예. 자, 뽀얀거탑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바로 지금 좋은 예를 보셨는데 저희가 감정이입이 아주 깊게 훅 들어가 있는 그런 <laughs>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잘 느끼셨죠? 예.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아이고 세상에 지금 걱정되겠네. 수능은 하루하루 다가오는데 계속해서 눈은 찜찜하고 <laughs> 찐벙찐벙하고 눈곱은 끼고 얼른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적 잘 받으셔서요. 공부 열심히 하셨다가 조동찬 기자 후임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네.
욕먹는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와야 될 거예요.
그렇죠. 욕먹는 연습을 많이 하고 오셔야 됩니다.
연습을 많이 하고 와야 돼. 예.
그게 포인트라는 거.
예, 예.
자, 다음 사연으로 넘어갈게요.